안녕하세요, 도치진입니다. 이번에 세 번째로 경기장을 가는데 이번에도 질 건 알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오늘도 축구 보러 왔어요. 제발 좀 이겨라! 이름 걸고 싸워! 나의 청춘이요? 아니 근데 저는 경기장을 먹으러 오는 사람이어서 안에 들어가봤자 하나도 재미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요번에 알아낸 꿀팁! 관중석 뒤에서 돗자리 피고 간식이나 먹게요. 근데 망했어요. 다 먹어버렸어. 난 타코야기 먹으려. 맨날 먹었다고? 나 한 달 동안 안 먹었어. 뭐가 한 달 동안 안 먹었어. 오늘도 속아본다. 아빠
오늘 이길 것 같아?
질 것 같아. 감독이 아니 한동호 감독 온다 하잖아. 내 생각에는 레안드로랑 김민준이 넣는데 갑자기 3대 2로 역전 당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대전이 지금 꼴등이지. 꼴등이 어떻게 2, 3위 하는 애들한테 이겨요.
꼴찌에서 2등이야.
2등이야?
꼴찌에서. 상대방이.
그래도 저희는 꼴등에서 퍼져. 아니 진짜 저희가 슛 없는 그런 공격은 잘하거든요? 근데 계속 빗나가요. 앞에 원래 중거리로 차면 안 되는 거를 갑자기 급발진하면서 중거리에서 찰 수 있어요. 아니 대구 중에서.
그러니까.
아, 오! 오, 안 흘렸다.
이겼으면 좋았을 텐데.
네.
여기가 더 쉬운 자리거든. 이러면은 이제 조회수가 10만 가까이 나오지 않을까? 그런가? 기분이 최고긴 하지만 여기는 K리그 2 같고 저기는 K리그 1? 같고 여기는 잘하는 팀을 응원하는 것 같아. 아, 옛날엔 진짜 짱 잘했는데 왜 지금은 코너킥이야. 슈퍼세이브! 슈퍼세이브! 비창수 봐! 이길 수 있어! 잘하면 이겨! 이겼어! 대구컴이야!
저 소감은 대충 이렇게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, 진짜.